재료는 뭐뭐가 들어가죠?
양배추, 양파, 대파 요 정도 들어갑니다.
1인분은 한 봉지인가요? 두 봉지인가요?
두 봉지입니다. <laughs> 기름입니다. 기름, 식용유. 저희 실장님이 애용하시는 주전자입니다. 중국집에서는 이제 화력이 센데 소방서에서는 이제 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가열을 해줘가지고 빠르게 야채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기름을 내주고 있는 과정입니다. 파가 갈색이 됐을 쯤에 나머지 야채를 다 넣어줍니다. 7, 80%만 익혀서 식감을 좀 살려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야채가 다 익어갈 때쯤에 면도 이제 다 익기 때문에 면을 여기다가 이제 물이랑 기름이랑 만나면 좀 튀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
아.
살짝 넣어주고 짜파게티 소스를 물 쪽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 면 쪽으로 넣게 되면은 면에 이 스프가 달라붙기 때문에 잘 풀리지가 않아요. 풀고 볶으면 됩니다. 끝입니다. 거의 뭐 간짜장이랑 비슷하죠.